너무 학원에 의존해서 학원이 다 해줄 것처럼 그렇게 기대하는 것보다는 영화 감독이라는 직업은 그 주체성이 중요하다. 글을 자꾸 글로 고치지 마세요. 생각을 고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레슨포케이아트 영영영 원장 이상민입니다. 오늘은 학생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중에 하나가 이제 영화과를 독학할 수 있냐, 이 주제거든요. 그래서 독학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에서 영화과 독학하기라는 주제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. 근데 그 독학에 있어서도 그 학과보다는 학교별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그 독학을 하는 게 좀 어울리는 학교 중에 하나가 한예종이에요. 의외로. 한예종은 되게 독학하기에 좀 적합한 학교입니다. 저희가 한예종 전문 학원이지만 학원 의존적으로 공부하기보다는 여러분의 세계를 구축해 나가면서 뭐 필요하다면 학원의 도움을 받는, 그러니까 좀 건방지게 학원을 다녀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서울예대 같은 경우나 일반대에서 특히 영상 분석이나 면접 같은 경우에 혼자 하기 좀 쉽지 않은 면이 좀 있어요. 특히 영상 분석 같은 경우는 저는 좀 도움이 필요한 면이 많다고 생각하는데, 스토리텔링이나 한예종 1차 논술이나 한예종식의 논술 같은 경우는 또 한예종 자소서도 여러분이 충분히 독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독학을 할 수 있는지 그 한예종 1차 논술과 스토리에 대해서 또 자소서 면접에 대해서 각각 나눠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1차 논술에 대해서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는데요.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별로 좀 다르다 그랬죠. 그러니까 한예종은 독학하기에 되게 좋은 학교라 그랬죠. 근데 이제 학교 시험 중에 면접이나 영상 분석 위주로 가거나 피칭도 저는 좀 쉽진 않다고 생각해요. 혼자 하기가 좀. 그러니까 면접이 들어가는 거에서 테크닉하거나 뭔가 영상 자체를 분석해서 발표하는 식의 시험이 학원의 도움이 좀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. 근데 그런 것도 영화과는 여러분이 이제 길지 않게 학원에서 도움을 받고 필요한 정보를 얻는다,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좋지, 너무 학원에 의존해서 학원이 다 해줄 것처럼 그렇게 기대하는 것보다는 영화 감독이라는 직업은 그 주체성이 중요하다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한예종 1차 논술을 어떻게 공부하느냐. 제가 이 시네 21 최신호와 그 지난 연도를 가지고 왔는데, 제가 직접 혼자 독학해서 한예종 1차 논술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시네 21 이 최신호를 딱 펴가지고 보면 일단 편집장님 글이 있거든요. 앞으로 계몽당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그 송경원 편집장님 글이 있는데, 이거를 보면 약간 이 정치적인, 물론 시험이 안 나올 거예요. 이거는 좀 중립적이고 너무 이렇게 직접적으로 정치에 대해서 나오진 않지만, 여러분이 이런 정치적 상황에 대한 영화적 생각이 어떤 식으로 발휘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 케이스를 볼 수 있는 건 되게 중요하잖아요. 하나의 예가 될 수 있어요.
영화인들이라면 이 정치적 상황에 대한 어떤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런 글을 쓸 수 있을까? 이런 글을 쓰면 된다는 참고할 수 있는. 그 다음에 영화관 부과금이 2달 만에 부활됐다는 게 나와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극장에서 영화 상영되면은 몇 프로씩 영화인들한테 들어가는 건데, 이게 있었다가 이제 이번 정부 들어서 준조세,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그 과세를 갖다가 좀 강제적으로 하는 거는 없애자 이렇게 해서 없어졌다가 2달 만에 다시 부활한 거죠. 왜냐하면 영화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마치 거지한테 뭘 뺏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부활했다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한 논술 주제가 나올 수 있어요. 어떤 거냐? 이 논술이라고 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. 잘 들으세요. 제 논술 되게 좋아해서 논술은 가장 중요한 게 설득이에요. 근데 설득은 뭐냐면 내 주장만 하면 안 돼요. 상대방의 입장을 알면서 그 논리의 근거를 내 논리로 설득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그 영화 저기관 부과금을 부활시켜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해서 말아야 된다는 입장은 결국 과세를 갖다가 안 그래도 그 영화관들이 많이 하는데 또는 영화 쪽에서 하는데 그걸 갖다가 더 세금을 받는 게 과연 강제로 받는 게 옳냐, 영화가 자생적으로 영화 흥행하면 이런 문제 해결할 수 있지 않냐, 이런 식의 논리잖아요. 그럼 그걸 갖다가 우리가 반대적으로 영화가 다양성을 확보하고 또 영화가 어떤 발전하기 위해서 준조세적인 그런 시스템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우리가 근거를 들어서 얘기할 수 있죠. 이런 식으로 논술을 연습을 하는 거예요, 여러분이. 이래서 반대쪽 입장도 생각해보고, 그리고 이런 좋은 아티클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필사도 하고 또 여러분의 생각으로도 글을 써보면서 이러면 한예종 논술 문제에 대해서 거의 뭐 상당히 접근할 수 있겠죠. 그 다음 클레르 시몬 감독의 신작 다큐멘터리 수업에 대한 기사가 있는데 공교육에 대한 내용이에요. 사회적 주제잖아요. 공교육, 사회적 주제, 교육에 대한 주제, 그리고 다큐멘터리가 어떤 식으로 영화와 연결되고 여러분의 어떤 그 글과 연결되는지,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영화를 하는 데 있어서 이런 사회적 주제를 다루고 있는 그런 작품들에 대한 예시들, 거기에 대한 생각을 논술하는 거, 좋은 예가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런 글을 참고하면서 항상 논술할 때 중요한 점은 그냥 막 쓰면 안 돼요. 내가 생각이 정리 안 된 상태에서 아무리 글을 많이 쓰고 많이 첨삭받아도 늘지 않고요. 정돈된 생각을 먼저 갖춰야 됩니다. 제가 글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비평과 활동도 있었고 비평 전공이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데, 글은 생각보다 글로서 고치면 안 돼요. 학생들이 착각하는 게 글을 쓰고 자꾸 글로 고치려고 하거든요. 근데 글을 쓰는 거는 실력이 아니고 생각에서 나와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만 정리되면 글은 순식간이에요. 한 방에 고쳐져요. 글을 자꾸 글로 고치지 마세요. 생각을 고치세요. 근데 그 생각을 고치려면 내가 알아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글을 봐야 돼요. 아, 공교육에 대해서 이렇게 보는구나, 내 논술을 이렇게 설득시켜 나가는구나, 이런 케이스들을 많이 접하다 보면 나도 그런 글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그 순식간입니다. 그래서 많이 읽고 많이 필사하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, 글 자꾸 쓰지 마세요. 논술 글 써서 느는 거 아니에요. 생각을 정리하면 논술은 순식간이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영화제에 대해서 나오죠. 이번에 서울독립영화제 그의 영화진흥위원회 사업 보이콧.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기사가 실렸고요. 그 다음에 영화제에 대해서 과연 지원이 과연 어떤 식으로 되는 게 좋은가, 그리고 그것이 과연 득이 많은가, 실이 많은가, 이런 거에 대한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논술과 완전히 연결될 수 있는 주제입니다. 똑같은 문제가 나오지 않다 하더라도 말이죠. 이런 식의 케이스를 많이 익숙하게 준비를 해놓으면 어떤 주제가 나와도 여러분이 논술할 수 있겠죠. 작년 기출같이 어떤 예술의 그 예술성과 상업성에 대한 어떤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하는 정도는 쉽게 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리처드 링클레이터 감독님 있죠. 보이후드 아닙니까? 리처드 링클레이터 감독님 하면 보이후드. 그전에는 원래 그 비포 시리즈, 또 끝내주죠. 그 감독님이 블루문 이번에 영화에 대한 글 실렸네요. 너무 좋습니다. 예, 개인적으로 팬이고 항상 같이 하는 남자 주인공은 에단 호크. 헛소리 하지 말고. <laughs> 자, 이 재밌는 게 이 아카데미 상이 발표 났잖아요. 시네 21에서 예상했거든요. 얼마나 맞췄는지 한번 봅시다. 주요상 8개를. 1번 시네 21에서 예상하기에 작품상을 아노라가 받는다 했는데 아노라 받았네요. 네, 작품상 예측 성공. 자, 감독상은 숀 베이커. 아노라의 감독님인 숀 베이커가 받는다. 정답. 벌써 작품상하고 감독상 맞췄네요. 여우주연상은 데미 무어를 예상했는데 빗나갔습니다. 그 다음에 남우주연상은 에드리언 브로디, 피아니스트의 그 주인공 아시죠? 에드리언 브로디가 브루탈리스트로 받을 거라고 했는데 정확하게 맞췄습니다. 지금 4개 중에 3개 맞췄고요. 그 다음에 여우조연상 에밀리아 페레즈, 조이 살다니가 받을 거라 했는데 맞췄고, 그 다음에 남우조연상 그 리얼 페인, 키런 켈린 맞췄고요. 그 다음에 각본상 숀 베이커 또 맞췄고, 그 다음에 촬영상은 브루탈리스트 맞췄습니다. 8개 중에 7개 맞추면은 잘하네요. <laughs> 시네실이 잘 맞추네요. 네, 이런 것도 한번 재미있게 볼 수 있겠죠.